대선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투표 꼭 합시다.
다스뵈이다 구독자 백만을 위해
금딱지 합시다.
금딱지 합시다.
금딱지대라! 두 분을 모시겠습니다. 자,
이 열기 가운데 저희가 낄 자리가 있는 건지라고 저희 <laughs> 얘기하고 하시나.
아, 예고에도 없던데.
두 분을 모신 이유가 뭐냐면 정권 교체를 얘기하잖아. 뭐가 무척 잘못됐다는 거잖아. 지난 오 년간. 뭐가 그렇게 잘못됐는지 구체적으로 물어보면 답을 잘 못한다? 거꾸로 지난 오 년간 문화적인 면에서 우리 국제 위상은 달라졌을까? 엄청나게 달라졌어요. 그걸 제대로 알아야 어, 안 되겠다. 바꿔야지. 아니면 이어가야지. 판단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 년, 십 년 전하고 우리 눈앞에 지금 현재 실시간으로 벌어지는 일들하고 한번 비교해보자는 거지.
정말로 어마어마한 변화가 생겼는데 천구백구십 년대쯤에 이제 한류라는 단어가 처음 등장은 합니다. 그때만 하더라도 그냥 약간 독특한 동아시아에서 유행하고 있는 뭐 이 정도였는데 구글에 스퀴드 게임, 오징어 게임이라고 치면 구체성이 어떻게 나왔나를 분석하느라고 그들이 십 년, 이십 년 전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네. 아. 예를 들어서 서구에서 오징어 게임을 보고 이게 갑자기 툭 튀어나올 리가 없다라고 걔들이 생각한단 말이지.
그렇죠.
그래서 그들이 거슬러 올라가서 한국이 어떻게 이렇게 가지고 올 수 있었나를 다루는 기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그냥 스퀴드 게임 넣으면 그들이 이걸 이해하려고 어마어마하게 역사적으로 들어가면서 공부하고 있구나라는 걸 보네.
음. 아, 우리나라 언론은 그런 거 안 해요.
네. 아니, 왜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하면은 지금 너무 잘하고 있는 것 같잖아.
맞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정권 교체할 필요가 없잖아.
돼요. 네. 스퀴드 게임이 오징어 게임에서 섹 에스에이지에서 이정재 씨와 정호연 씨가 상을 받았는데 한국 언론은 정호연 씨 머리 댕기랑 그리고 루이비통에서 협찬받은 옷이 얼마짜리고 몇 시간 걸렸다라는 기사밖에 없는 거예요. 얼마나 멋있는 질문을 존중하게 받았는데 백스테이지 질문들 다 빼버리고 어, anonymous라는 표현을 썼거든요. 완전 무명, 익명의 사람에서 유명인이 된 기분이 어때? 요것만 따가지고. 근데 그 매체가 억세스 헐리우드라 트럼프가 여자 약간 신체 비하하고 했던 그 인터뷰 노출했던 거 기억하시죠?
아유,
자극적인 기사를 또 많이 싣는 그런 연예 전문 매체 인데 거기조차도 정중하게 정호연이 모델도 했었지만 이러이러한 작품을 하고 있는데 정작 조선일보에서 이 기사가 실린 거예요.
예.
루이비통하고 댕기머리.
조선일보가 딱 그 정도 수준이거든.
그러니까 아니 여기서 할 얘기가 그거밖에 없냐는 거예요. 오히려 이정재 씨가 대답을 어떻게 하고 있냐면 한국에는 굉장히 좋은 filmmaker들이 많이 있고 감독도 훌륭하고 시나리오도 굉장히 섬세하게 잘 그려지고 기승전결이 굉장히 빠르다라는.
What is special about Korean storytelling?
어, 굉장히 기승전결이 빠르고요. 그리고 캐릭터를 굉장히 섬세하게 묘사를 하는 시나리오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나리오를 토대로 해서 깊은 표현을 연기하려고 많은 연기자분들과 그리고 또 스태프들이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 좋은 응대를 하고 있는데 한국 언론이 너무 비뚤어져 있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는 여전히 무시받고 있다라는 맥락밖에 안 돼요.
그렇지.
근데 질문을 들어보면 뭐 버라이어티즈라든지 인디와이어라든지 전문적인 매체에서는 굉장히 질문을 정중하게 하고 있습니다.
존재감을 이미 인정하는 거죠.
네. 더 이상 무시할 수 없고요. 근데 뭐 텔레그래프, 가디언 이런 데 보면은 어디까지 가냐면 팔칠 민주항쟁 얘기가 나와요. 한국의 팔칠 민주항쟁 이후로 민주화의 열망 속에서 예술작품들이 터져나왔다.
어.
그 이후 김대중 정부 들어서서 인터넷, 핸드폰, 에스엔에스의 문화와 함께 이 폭발력이 좁은 반도를 벗어나서 확장하기 시작했다. 오히려 텔레그래프, 가디언에선 다 분석하고 있는 이 얘기를
저도 그 기사 봤는데 박찬욱이라든가 봉준호라든가 세계적 거장인 이 사람들이 어떻게 탄생했나 봤더니 팔십칠 이후에 민주화 세대가 등장하면서 그때 키즈야. 사실 맞거든. 이 감독들이 그때 그 키즈라고. 그리고 김대중 정권의 문화정책과 맞물리면서 이 사람들이 성장했던 얘기를 하거든요. 물론 암흑기가 중간에 있죠. <laughs> 그런 사람들조차 블랙리스트에 올랐던. 그래서 지금 만개하고 있다. 이렇게 연결한단 말이야.
그럼요. 그들은 훨씬 더 깊이 쓰고 있고 블랙리스트 얘기도 다루고 있습니다. 딱 두 개의 토픽이더라고요. 왜 지금인가? 그리고 왜 한국인가? 라는 두 개의 질문을 충실하게 따라가는데 전 너무 안타까운 게 한국 언론들은 이 두 개를 안 하는 거예요.
음.
왜 지금 터졌을까? 왜 그리고 우리 걸까를 얘기를.
그렇게 하면은 문재인 정부가 잘한 것 같잖아.
그렇죠. 문재인 정부가 잘한 것 같고 그리고 황동혁 감독부터 시작해서 다 블랙리스트 출신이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할 말이 없어지는 거죠.
봉준호도 마찬가지고.
네. 그래서 저는 더 의도적으로 이런 문화적 성과에 대해서 외면해서 그 값어치를 상대적으로 떨어뜨리고 있다라고 보는데 해외 언론과 비평가들은 새로운 기술과 보편적 주제가 꽃을 피운 게 우연이 아니라 역사적 필연이다라는 게 세계적으로 합의된 지점입니다.
외부에서 볼 때는 오히려 심플한 거예요. 아니 뭐
참고로 또 우리 김영대 평론가는 미국에서 또 활약을 하셨잖아요.
활약을 했다 치고, 네, 활약을 했다 치고. 저는 이제 가장 큰 변화는 사실 공교롭게도 이천십팔 년 뭐 십칠 년 이후에 지금 많이 생긴 담론의 변화라고 생각해요. 이제 과거에는 이거를 아주 좀 예외적인 개인적인 성공으로 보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최근에 나오는 변화는 아니 한 명까지는 알겠어. 근데 두 명, 세 명, K-팝 씬 전체 이게 될 수가 있나? 그럼 뭔가가 있을 거야. 처음에 찾기 시작한 거는 산업적인 시스템. 그럼 그 산업적인 시스템을 가능한 게 한 게 뭐야? 거슬러 올라가다 어느 정부에서 했고 이런 것들을 자기네들은 명확히 보거든요. 근데 사실 우리나라 언론에서는 그 부분을 뭉뚱그려서 얘기하거나 명확하게 말하지 않죠.
외국 기사에는 서태지와 아이들, 아이, 나는 알아요. 이 노래에서 민주주의와 한국 음악의 성장이 만났다라는 걸 오히려 써요. 근데 우리는 오히려 그 부분을 빼놓고 또 하나 되게 재밌는 분석이 한국의 문화 콘텐츠는 중개 없는 성공을 거뒀다. 그러니까 부동산 중개 이런 것처럼 에스엔에스 직접 소통해서 유튜브에 직접 올려서 에이전트를 통해서 중개해서 나갔던 이 선배 세대들은 오히려 망했다는 거예요.
음. 음. 그렇지.
가령 미국 진출을 계속 노렸던 몇몇 기업들 중개를 거쳐서 나갔기 때문에 실패했는데 되려 중개 없이 나갔더니 성공했는데 이건 엔터테인 역사에 없는 사건이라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넷플릭스에 얹어만 놨더니 잘 된 거잖아요. 사실 그들이 우리 스퀴드 게임 덕을 봤지 지금 넷플릭스에 얼마나 기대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라고 여전히 분석을 쓰면서 그들은 어안이 벙벙해 하고 있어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 것이냐.
궁금하겠지, 자식들. <laughs>
외국 언론에서 새롭게 주목하기 시작한 K-pop activism, K-pop의 행동주의라는 것들을 그들은 유독 흥미롭게 모이기 시작한 거예요. 실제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뭐 털사 집회 노쇼한 사건을 필두로 해서 여기에 뭔가 있는 게 아닐까. 언뜻 들으면 K-pop은 그냥 흥미롭고 재밌는 음악인데 이런 것들이 어떻게 사람을, 세상을 바꾸게 되는 걸까라고 해서 최근에는 K-pop이 세상을 구할 수 있을까, 이런 말까지도 나오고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K-pop이라는 어떤 음악, 뭐 혹은 그 메시지 그 자체가 아니라 이 K-pop이라는 산업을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 안에 사람들이 아티스트와 맺는 관계, 팬들과 팬들의 관계, 그 안에서 만들어지는 문화, 그리고 그 안에서 만들고 있는 굉장히 깨인 의식 같은 거죠. 깨어있는 새로운 대중이 돼서 전 세계적으로 소통하고 연대하고 세상을 조금씩 바꿔가는 모습에서 아, 여기에는 뭔가가 있다. 그러면서 최근에는 이거를 아예 K-pop activism이라는 말을 붙여서 새롭게 연구하기 시작한 거죠.
우리 문화에는 사회성이 있어요. 오징어 게임도 이게 오락물인데 그 안에 사회성이 있는 거거든요. 빈부의 격차를 정면으로 다루는. 우리가 만들어낸 생산물에는 우리는 잘 느끼지 못하는데 사회성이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액티비즘하고도 연결이 되고, 그래서 저널리스트들이 관심을 가져요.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됐지? 안 가르쳐주지?
어.
<laughs>
한국 문화 콘텐츠가 그들한테 화살입니다. 지금도 에스에이지를 받으면서 바로 연달아 나오는 기사가 뭐냐면 권위적이고 엘리트적이고 아주 보수적이기로 유명한 에미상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 두고 보겠다. 마찬가지로 그래미가 어떤 결정을 내리는지 두고 보겠다. 한국 콘텐츠가 화살이 된 거예요. 이렇게까지 대중에게도 평가를 받고 굉장히 거만했던 유럽을 비롯한 세계의 많은 비평가들에게도 평가를 받았고, 자, 그런데 동양인인 배우들에게 홀대해왔던 에미 어떻게 하는지 두고 보겠어로 기사를 쓰고 있습니다. 압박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한국 문화 콘텐츠를 딱 화살로 걸고. 왜 그러느냐? 지금 말씀처럼 이야기 자체가 단순히 미학적이거나 단순히 인간 심리에 관한 것에 멈추는 게 아니라 별로 다루고 싶어 하지 않았던 우리 사회 문제를 이 도면 위에다 올려놨고, 기생충도 그렇고 한국은 뭔데 이렇게 작은 나라가 이렇게 사회적 문제를 대담하게 이슈화하느냐. 어, 엔터테인먼트 산업 내부에서도 관심을 끌고 외부에서도 관심을 끌어서 사회적 문제를 내외부로 흔드는 이런 콘텐츠가 어디 있느냐라고 놀라고 있는 거죠. 네.
존재감이 완전히 달라진 게 세스미 스트리트라 미국에서 아주 오래된 인형극 있잖아요.
뽀뽀뽀 같은 거죠.
그 세스미 스트리트의 등장 인형 중에 하나가 한국인으로 바뀌었어요.
지영이.
네. 한국 이름을 가진 한국인이 미국 애들을 위한 인형극의 주인공이 됐어요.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사이에 존재감이 달라졌어요. 완전히. 미국의 진보적인 예술가들이나 진보적인 지식인들이 미국 사회를 때릴 때 한국을 도구로 쓰는 거예요, 이제.
네, 정확합니다.
야, 한국 봐라야. 왜 우리가 옛날에 우리나라 시스템 욕하고 싶을 때 스칸디나비아 반도 끌고 왔어. 그렇잖아. 요즘은 그런 거 안 하거든? <laughs> 이제
아, 아, 지금도 일본 언론 빌려다가 패는 사람들 있어요. <laughs>
선진국 스칸디나비아 반도에서는 이렇게 한다느니, 유럽에서는 이렇게 한다느니, 미국에서는 이렇게 한다느니, 요즘은 걔들이 그걸 하는 거예요. 미국의 지식인 사회 진보 세력이 한국을 데리고 와서 도구로 쓰는 거예요. 세련됐으니까.
그
퀄리티가 도달했으니까. 누구나 인정하니까.
미국 사회가 xenophobia라고 하는 거, 이런 것을 무-, 그 문제 삼기 시작하고 싸워온 역사가 뭐 가깝게 잡으면 구십 년대 초반부터 됐어요. 근데 그 미션을 이루지 못했어요. 뭐 일 차적으로는 흑인, 라티노, 아시안 이런 부분을 어떻게 우리가 다양하게 포괄할 수 있을 거냐라는 문제를 그렇게 얘기했지만 미국 사회가 큰 변화를 특히 주류에서는 만들어내지 못했어요. 전혀 예상치도 않게 그들이 단 한 번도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외부의 충격인 한류 콘텐츠를 중심으로 그들 사회에서 변화를 만들어내고 있고, 실제로 그래서 이런 다양한 문화, 이 diversity에 대해서 열광하는 그 계층들이 있습니다. liberal한 계층들이. 이 사람들이 지금 케이팝이나 이 한류의 성장을 엄청나게 통쾌하게, 통쾌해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문화만 세련돼서는 여기까지 갈 수가 없어요. 난 이게 이 두 조합이 폭발했다고 보는데 결정적인 터닝 포인트는 코로나라고 봐요. 코로나가 터졌어요. 전 세계가 똑같은 숙제가 주어졌다고. 이제 숨길 수가 없어. 다른 시기에 다른 종류의 과제를 해결해 왔던, 그래서 똑같이 비교할 수 없었던 각국이 동시에 똑같은 숙제가 확 던져진 거예요. 막 숙제 풀기 시작했어, 전부 다. 일 등! <laughs> 바로 제출한 거야. 제출했는데 보니까 정답이야. 한국이 내놓은 게. 그래서 그거 베껴 쓴 거예요. 전, 전 세계에서. 이때 대인식의 전환이 일어났어요. 이 과정을 통해서. 얘네가 시스템적으로 앞서가고 똑똑하다. 스마트하고 기술도 좋아. 사람들도 세련됐어. 보니까 얘네들이 우리보다 성숙해 있구나. 이런 생각을 처음으로 한 거예요. 처음으로.
우리도 몰랐어. 우리는 그렇게 비교해 본 적이 없거든.
그 문화적 성숙이라는 개념이 뭐냐면 그들은 욕망의 문제를 잘 따라가고 잘 보여주는 게 세련된 거라고 생각하고 살았던 거예요. 그런데 코로나십구로 락다운되고 봉쇄가 되었더니 이 욕망의 문제만으로 해결 안 되는 사회적 문제를 우리가 언제부턴가 놓고 살았구나. 이번에 에스에이지에서 가장 경쟁작으로 뽑혔던 석세션 같은 작품이 우리나라 드라마로 치면 혹시 공작도시라고 아세요? 그것처럼 재벌 승계 과정에서의 아주 복잡 미묘한 그런 욕망을 다루고 있는데 코로나십구로 갇혀서 하루 종일 일 편부터 구 편까지 빈지워칭을 하고 있는데 지금 내가 봐야 될 게 저렇게 돈을 더 많이 가져야 되는 욕망의 문제냐? 뭔가 부족해. 그런데 한국 걸 봤더니 헬바운드 지옥을 봤더니 이 지옥 같은 세상에서 종교의 역할이라든가 종교 해먹는 사람들 얘기, 어라? 이거는 단순한 욕망이 아니라 사회적 문제네. 그리고 지금 우리 학교는에서 좀비 문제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이 자체에서 사회적 문제가 나오네. 근데 이거 왜 전부 한국에서밖에 안 나오는 거야? 이렇게 된 거죠. 어라? 쟤라 보-, 볼만한 것들은 전부 한국 거네? 요렇게 된 거라는 거죠. 네.
그래서 코로나 한참일 때, 포스트 코로나 얘기할 때 서양학자들 중에 그런 얘기 했었어요. 한국이 더 이상 모델로 삼을 수 있는 건 없다. 우리는 자꾸 그 다음 모델이 뭐냐고 물어보는데 서구 학자들은 자기들 시스템보다 한국이 이미 앞서가는데 한국이 모델로 삼을 수 있는 건 더 이상 없다고 얘기하고 있다고. 문재인 정부에서 코로나 대처를 이러라고 한 건 아니에요. 근데 그것이 가져온 인식의 변화가 문화 상품들하고 결합되면서 그 존재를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을 갖다 쓰는 거예요. 산드라오 같은 사람도 처음으로 한국 이름을 쓰잖아. 배역에서 변곡점이 생겼어요. 지난 백 년간 처음으로 뿡 생겼거든? 효과음 좀 이상한가? <laughs> 이걸 삼십 년 전으로 되돌릴 수도 있다.
우리 음악, 영화, 드라마 얘기하지만 단색화를 비롯한 박서보, 김창렬을 비롯한 한국의 미술도 어마어마하게 옥션에서 지금 대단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한국의 클래식도 마찬가지죠.
클래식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totally 일어나고 있어요. Totally.
음식, 패션, 화장. 그러니까 K를 우리가 붙이는 게 아니라 그들이 붙이고 있어요. K를 수식어로 붙여서 다 된다, 다 설명 가능한다. 그런데 얼마 전에 안상수 씨죠. 좌파가 너무 많다. 그러니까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정말 촌스러운 영화들도 나왔던 거 기억나시죠? 실제로 이게 힘을, 행정력을 갖고 움직여요.
불과 칠, 팔 년 전이야.
이창동 감독이 제시한 버닝 시나리오 이런 게 빵점 받아요.
어, 이번에 역대급이 나타났잖아. 칠, 팔 년이 아니라 삼십 년 정도 되돌릴 수 있는
지금 뉴욕타임스나 이런 뭐 주요 외신들에서 과거에는 K-pop의 일부의 성공 혹은 영화의 뭐 어떤 거장들을 얘기했다면 지금은 누가 그렇게 프레임을 짜주지도 않았는데 구십 년대까지 올라가고 민주화 이런 것까지 다 자기네들이 내러티브를 딱 완성을 했거든요.
어, 한국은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왔어.
외신들에서. 그렇습니다. 그들이 어 최근에는 그런 언급도 했어요. 뭐 촛불이라든지 뭐 이런 언급. 한국 문화나 뭐 음악이나 영화를 봤을 때 모던하다라는 것에서 새로운 각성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현대적이다라고 느끼질 않았었어요.
그때는 이국적이라고 그랬지.
그렇습니다. exotic하다 그랬거든요. 이게 그거가 사실은 미
나 저렇게 발음할 줄 알았어.
이, exotic 아닌가요?
이것은
그러니까. <laughs> 미국에서 오래 공부했다고 하니까. 예.
미국, 그 미국 발음도 그렇지 않으면 어떡하죠? <laughs> 아무튼 최근에는 현대적이라고 부르고 있죠. 그리고 사회적이다 이런 거를 근데 왜 주목을 하느냐? 저는 그 역동성이 부러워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흔히 미국 대중문화의 팝컬처의 황금기 팔십 년대 뭐 이렇게 해서 많이 회상들을 하거든요. 근데 그게 굉장히 보수주의의 산물이에요. 그래서 내용들이 다 막 산으로 가는 게 많고 뭐 딱히 내용이 없는 게 많아요. 그냥 단지 즐겁고 escapism, 뭐 도피주의라 그러죠. 한국 작품은 굉장히 롤러코스터처럼 달리는 작품 같은데 딱 보면 사회에 대한 social critic이 있고, 어? 왜 이런 social critic이 있지? 봤더니 이 사람들이 다 뭐 무슨 블랙리스트 시절에 탄압도 받고 예전에 어디서 민주화 운동도 하고, 아, 맥락이 있구나. 그런 맥락이 이렇게 본질적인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에 대해서 이제 비로소 인정할 수밖에 없는 단계에 온 겁니다. 사실 굉장히 부러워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블랙리스트 한 번 더 하자는 거야?
그런 일은 없어야죠.
천구백팔십구 년에 여행 자유화가 됐거든요. 그 직후부터 여행을 다녔어요. 배낭여행 일 세대인데 그 이후로부터 일 년에 한 번 이상은 꼭 여행을 갔거든. 그리고 같은 곳을 반복해서 간 곳이 많아요. 궁금해서 같은 곳을 또 가서 어떻게 변했나. 그 경험을 기반으로 얘기해보자면 상전벽해예요. 한국에 대한 인식이 변합니다. 도저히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변했거든요. 그 변화를 한국의 언론에 전해주지 않고 있어요. 집중적으로 최근 몇 년 사이에 일어났다. 요거 삼십 년 전으로 돌아가는 수가 있다. 잘해라. 응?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아, 진짜 이제는 잘못하면 다 망명 가요, 예술가들. 문화 콘텐츠 만드는 제작자들.
왜냐면은 실력이 인정받았기 때문에 다 데려가.
네. 그럼요. 이제 결국 그거는 한류 혹은 K 콘텐츠가 아니거든요.
이거는 참고로 협박입니다.
그렇게까지 비극적 상황이 아니, 네, 협박입니다.
협박. <laughs>
네, 협박인데 진짜 그럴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예요. 말 그대로 비어버릴 수도 있다는 거죠. 땅만 남고 콘텐츠가 사라질 수도 있는 거예요.
제가 예술 얘기할 때 항상 그런 거 얘기하거든요. 이 문화산업은 사실 그냥 냅두면 된다. 근데 냅두지 않으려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죠. 특히 정치 관련해서는. 엄혹한 시절에는 엄혹함을 내가 이겨내려고 막 나왔을 것 같죠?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엄혹한 시절일수록, 그리고 사회가 보수화되면 보수화될수록 예술가들의 상상력도 굉장히 그 축소가 돼요. 선택할 수 있는 길이 많지 않아요.
자, 그러니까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된다. 다른 사람들한테도 열심히 알려줘요. 큰일 난다. 잉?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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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